안녕하세요. 웰니스 연구소의 내과의사 장민호입니다. 각종 건강검진센터에서 제공되는 건강검진 관련 자료들을 보시면요, 정말 다양합니다. 어떤 검사 항목을 해야 되며, 대상자는 어떻게 되며, 주기는 어떻게 되며, 어떤 검진 방법으로 해야 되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환자분들 보시면 되게 헷갈리시거나 고민되시는 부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에 있어서 건강검진 항목들에 대해서 1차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뇌혈관 질환들과 관련된 검사들입니다. 뇌혈관 관련돼서 하실 수 있는 검사들은 경동맥 초음파, 뇌CT, 뇌MRI 등이 있는데요. 40세 이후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특별한 증상 없으시다 그러면, 한 번도 해보신 적 없다 그러면 한 2년 주기로 한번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갑상선 관련 검사입니다. 갑상선 초음파들 보통 갑상선 평가로 많이 하시는데요. 30대 이상 여성분들에 있어서는 보통 특별한 기저질환 없고 이전에 특별한 병력 없으셨다 그러면 2년 주기로 갑상선 초음파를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심장검사입니다. 심장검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심전도, 심장초음파 이런 검사들이 많이 검진 항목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40세 이상 여성분들에 있어서는 보통 1년 주기로 심전도 정도 한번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고요. 평소에 흉통, 그 다음에 가슴 떨림 이런 심장 증상 있으시다 그러면 심장 초음파도 추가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유방 관련 검사입니다. 국가검진 항목에 보시면 40대 이상 여성분들에 있어서 유방 촬영술이 보통 2년마다 들어가 있습니다. 허나 아시아인들에 있어서는 특히 유방에 있어서 치밀 유방이라 하면 유방 조직이 빽빽한 형태가 많으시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특별한 유방 쪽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유방 초음파는 한 적어도 2년 간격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폐 관련 검사입니다. 폐 관련 검사들은 저선량 폐CT, 저선량이라고 하면 방사선 쬐는 정도가 낮은 CT를 말하는데요. 저선량 폐CT를 통해서 40대 이상인 여성분들에 관해서는 1년 주기로 폐CT를 한 번씩 찍어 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고요. 혹시 흡연력이나 폐질환 가족력이 있으시다 그러면 그 전 40대 이전이시라도 폐CT는 한번 찍어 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환자분들 많이 문의하시는 검사들 중에 상복부 초음파입니다. 상복부 초음파는 간, 담낭, 췌장, 담도 등을 평가하는 초음파 검사들로서 40대 이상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적어도 1년 또는 2년 주기로 평가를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고요. 췌장이나 이런 쪽 부위가 초음파로 제대로 보이지 않으시다 그러면 조영제 복부CT를 추가로 찍으셔서 추가 평가 받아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위관련 검사입니다. 위관련 검사는 환자분들 워낙 잘 알고 계시는데요. 위내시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가검진에는 40대 이상 환자분들에 있어서 보통 2년 주기로 위내시경이 무료로 나오고 있는데요. 위내시경 같은 경우에도 40대 이상에서 2년 주기로 해보실 수 있고요. 대신에 평소에 위장약을 드셔도 속쓰림, 소화불량 이런 거와 같은 소화기 증상 있으시다 그러면 2년 주기 이전보다 더 당기셔서 위내시경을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대장과 관련된 평가 검사들입니다. 보통 대장내시경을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국가검진에 있어서 50대 이상에서 분변검사들이 주기적으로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 40대 이상 환자분들에 있어서 대장내시경을 하신 적 없다 그러면 한 5년 주기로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전에 뭐 용종이나 이런 걸 떼신 병력들이 좀 있으시다 그러면 2년에서 3년 주기로 당겨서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 관련해서 가족력이 있으시다 그러면 한 5년 정도 더 당기셔서 검진 시작 시점을 결정해 보신 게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자궁난소 쪽 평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난소 쪽 평가는 초음파를 통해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세 이상 여성분들에 있어서 보통 한 2년 주기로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고요. 우리나라 국가검진에는 자궁경부암 검사가 2년마다 만 20세부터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자궁경부암 검사는 자궁경부만 평가하는 것으로서 자궁과 난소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는 어려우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국가검진에서 자궁경부암 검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30대 이상에 있어서 자궁초음파 아니면 뭐 하복부 초음파를 통해서 자궁난소 쪽 평가를 해보신 적 없다 그러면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열 번째는 골밀도 검사입니다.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골다공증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에 있어서 골밀도 검사, 골다공증 검사는 1년 주기로 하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나 평균적으로 한 40대 이상 여성분들에 있어서 한 1년에서 2년 주기로 골밀도 검사를 받으셔서 골다공증 유무에 대해서 체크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0가지 검사 항목들, 뇌혈관 질환, 그 다음에 갑상선 질환, 폐질환, 그 다음에 심장질환, 유방질환, 그 다음에 간, 담낭, 담도, 췌장과 관련된 검사들, 그 다음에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그 다음에 자궁난소 관련된 검사들, 골밀도 검사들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추천해드린 검진 주기 검사 항목들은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검진 항목과 주기, 시작 시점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병원에 오셔서 의료진들이랑 꼭 상의가 필요하시겠고요. 대신에 각종 질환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이러시다 그러면 오늘 제시해드린 검진 시작 시점보다 한 5년 정도 당겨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에 있어서 각종 검진 항목, 검진 대상, 검진 주기, 검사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빠르게 한번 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